안녕하세요, 쥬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비밀창고 회로를 알려드릴 건데 먼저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반 벽이 있는데 이 벽에서 레버를 당기면 이 뒤쪽으로 비밀창고가 나오게 되는 형식이고요. 어, 난이도는 지금까지 만든 것 중에 제일 어려울 거예요. 그냥 딱 봤을 때 되게 어려워 보이죠? 근데 저만 믿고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만드실 수 있을 거고, 어, 필요한 공간은 팔 곱하기 칠의 형태이지만 여기 네 칸, 이 네 칸만 최소한 이 네 칸은 필요한 회로이고, 이 뒷부분은 여러분들이 상자에 설치하고 싶은 만큼 추가하시는 겁니다. 만약에 상자를 네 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저처럼 네 칸이 되는 거고요. 백 개를 하고 싶으면 백 칸이 되는 겁니다. 먼저 작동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레버를 당기면 이렇게 블럭이 빠지게 되는 거고, 레버를 다시 올리면 블럭이 벽으로 바뀌는 겁니다. 자, 필요한 준비물은 블럭, 피스톤, 관찰자, 램프, 레드스톤, 탐지기, 횃불, 레버, 상자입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상자에 설치하고 싶은 만큼 플랫폼을 만드셔야 되는데, 저는 일단 간단하게 네 개 정도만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네 개를 설치했으면 그 앞에도 네 개, 그 다음에 탐지기를 이렇게 설치하셔서 이 틱으로 맞춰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반대편에 관찰자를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 그 뒤쪽으로 램프를 깔아주세요. 그리고 램프 위에는 레드스톤, 그 앞에 탐지기를 이쪽을 보도록, 이 반대편을 보도록 하시고 사 틱으로 맞춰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도 레드스톤을 깔아주시고 여기부터 해서 피스톤을 두 개씩 깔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오셔서 여기에 탐지기를 이 틱으로 하나 설치해 주시고 한 칸 올려서 이렇게 블럭, 아니다, 이렇게 블럭을 설치해 주시고 레드스톤, 그 다음에 뒤쪽으로 이렇게 한 칸씩 빼서 탐지기를 두 개를 설치해 주시고 여기는 사 틱, 그리고 앞에 블럭, 그 위에 램프, 그 옆에 관찰자, 그 다음에 다시 탐지기. 자, 이게 이런, 이런 흐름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서 작동이 되면 이렇게 옮겨지도록. 그리고 옆으로 가셔서 블럭을 두 개 빼셔서 레드스톤, 그 앞에는 일 틱, 이 틱 이렇게, 그리고 그 앞에 블럭, 다시 레드스톤, 그리고 여기 빈 공간 두 개 있죠? 여기에는 탐지기를 이 틱, 사 틱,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레드스톤, 블럭, 레드스톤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 여기 요 사 틱 앞에 있는 블럭 여기에다가 레드스톤을 이어주시고 횃불을 보이시는 것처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 앞에 블럭을 놔주시고 일 틱, 이 틱, 이 위에 또 블럭, 그리고 뒤쪽으로 옮겨주신 후에 redstone을 이어주시고 그 앞에는 피스톤. 자, 이렇게 하시면은 다 만드신 겁니다. 만든 게 아니고 이 위에 관찰자를 이렇게, 참고로 이 관찰자 설치할 때 그냥 누르는 게 아니고 웅크리신 후에 이렇게 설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블럭을 이렇게 세 개를 깔아주면은 끝! 여기에다가 레버를 당기면 이렇게 작동이 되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요걸 더 많이 설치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뒤쪽으로 쭉 늘리시면 돼요. 자, 한 이 정도만 더 늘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시 탐지기 설치해서 이 틱으로 전부 다 맞춰주시고, 그리고 redstone을 이어주신 후에 다시 여기도 관찰자를 설치해줍니다. 그 다음에 관찰자 뒤에 램프를 또 이어주시고, 그냥 계속 똑같이 하시면 돼요. 여기도 사 틱으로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피스톤, 여기도 피스톤. 자, 그 다음에 다시 웅크리게 한 상태에서 관찰자. 자, 이 뒤쪽에도 redstone을 쭉 이어주시고, 그 다음에 블럭을 다시 이렇게 깔아주시면 끝! 이러면 다시 작동을 시키면 전체적으로 벽이 생성되고 이렇게 다시 내려가고, 그럼 이 뒤쪽에 이렇게 상자를 두 개씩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은 완벽하게 비밀 창고가 만들어졌죠. 자, 근데 보통 이런 회로를 만들었으면은 아마 이쪽도 벽일 거예요. 그죠? 이렇게 벽일 거예요. 그럼 이 레버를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느냐, 여기에 벽을 만들고 레버, 그리고 뒤쪽으로 가서 원래 있던 곳 아래에 이렇게 피스톤을 놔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레버, 그리고 피스톤, 그리고 이 피스톤 앞에다가 레드스톤 블럭을 하나 설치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레버가 없을 때는 벽이 되고요. 레버를 설치해서 당기면은 이렇게 비밀 창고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뒤쪽이 보이는 게 좀 별로이신 분들은 이 뒤에다가 이 뒤에다가 발광석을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조금 더 인테리어 효과도 나고 좋겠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드시면 비밀 창고 회로가 끝났습니다. 추가 계속 하고 싶으면 옆으로 쭉 이어나가시면 되고요. 이제 만약에 이어가다 보면은 이 레드스톤의 신호가 열세 칸까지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럼 이 신호가 부족할 텐데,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한 칸씩 여기 늘려주시면 됩니다. 레드스톤 있는 부분에. 그럼 이제 이 부분은 딱 이 한 칸은 상자를 설치를 못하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가다가 옆으로 꺾고 싶다 이러면은 여기서도 이렇게 해서 옆으로 그냥 쭉 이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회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고 재밌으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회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만들어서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로를 신청해주신 게임생활님에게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 흥미로우셨고 다음 영상도 기대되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회로 시간에 보도록 해요. 빠이빠이.